제가 요즘 영상 뒤에다가 도던의 개똥철학이라는 파트를 만들고 있는데 의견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원래 욕도 좀 잘 듣거든요. 어떤 의견이든 남겨주시면 제가 잘 듣고 참고해 보겠습니다. 제조원 주식회사 베노프하우스에서 만들었습니다. 21년에 만들어진 인천을 소재로 한 신생회사고요. 매출액은 23년 기준으로 15억 원 정도로 3년차 제조업치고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베노프는 이렇게 한참 전에 유튜브 초창기에 제가 좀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단백질 스낵뿐만이 아니라 프로틴바, 고단백 베이글 등 여러가지 단백질 식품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도던의 맛평가, 매콤달콤 맛, 오징어 땅콩에서 오징어를 뺀 맛이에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오징어 땅콩 겉에 싸는 달달한 맛이 살짝 걷어진 맛인데요. 오징어 특유의 그런 해물향도 느껴지지는 않지만 이 매콤한 향과 정도는 오징어 땅콩이 확실합니다. 오징어 땅콩 좋아하시면 이건 무조건 들어와도 좋을 것 같아요. 심지어 오징어 땅콩 들어가는 그 겉부분 반죽이랑 씹히는 느낌이 비슷해요. 보통 오징어 땅콩을 제가 맥주 안주로 먹는데 이게 크기가 꽤 작아서 문제지만 충분히 맥주 안주로 먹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바베큐 맛, 이것도 확실한 맛이 있어요. 치토스 매콤 바베큐 맛이에요. 뭔지 모르겠으면 치토스 검정색 봉투라고 하면 아실 거예요. 베이컨 있는 과자나 이런 것도 좀 비슷합니다. 이게 과자에서만 존재하는 맛이고 과자 외의 존재 맛은 아니에요. 이게 기존 과자랑 좀 다르다고 느꼈던 거는 과자 끝에 향이 기존 과자의 그 옥수수 튀김 계열이 아니라 콩이나 곡물류 튀김으로 연상되는 맛이 나요. 그래서 맛의 무게감이 다릅니다. 옥수수는 엄청 떠다니는 맛인데 얘는 그 조용히 묻어가는 질감이에요. 어차피 유탕이라서 크게 뭐 이질감은 없지만서도 자연스럽게 두유스럽거나 단백질 과자스러운 맛이 납니다. 그래서 이 씹고 나면 입에 남아있는 잔여물감이 사실 이 단백질 스낵의 호불호를 가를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좀 크기가 작아서 그 손가락으로 집어먹는 게 아니라 입에 와랄라 하고 쏟아먹은 게 정석인데 크기가 작다 보니 시즈닝이 많이 묻을 수 있어서 시즈닝 향이 강합니다. 어니언 맛, 외제 과자스러운 양파 맛인데 프링글스 양파 맛 시즈닝 맛을 아까도 말했던 오징어 땅콩 반죽에다가 묻혀놓은 맛이에요. 양파 맛이라고 하면 농심에서 나온 어니언 링이라던가 아니면 포카칩의 맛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요. 미국스럽다는 뜻이 양파의 맛이 그렇게 향의 세기가 크지 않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프링글스 양파맛 나와서 하는 말인데 보통 감자 과자의 경우에는 끝맛이나 입자감이 확실히 감자스럽잖아요. 이 같은 경우에는 청국장 먹을 때 입 안에 남아있는 콩 느낌이 최후의 마지막 맛에 들어요. 그러니까 참고로 뭐 청국장 냄새 난다는 뜻은 아니고 남아있는 감이 이렇다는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우선 무게 측정부터 보시죠.
이게 하나 아니면 10개 구매하는 건데 당연히 뭐 10개 구매하는 옵션을 많이 선택하실 것 같아서 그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48g 한 봉지에 2,190원으로 100g당 4,562원으로 제가 저번에 맛있다고 말씀드린 단슐랭 담백킹이 100g당 3,862원이었죠. 종근당에서 나온 단백질 칩이 100g 기준 3,600원인 걸 보면 가격이 확실히 저렴한 편은 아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백질 식품의 단백질 대비 가격을 보기로 했죠. 베노프 핑거팝은 단백질 10g 기준 1,045원으로 담백킹 960원, 테이스틴 단백질 칩이 1,636원으로 또 이렇게 보면은 가격 차이는 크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호불호 없이 먹을 것 같은 매콤달콤 맛 기준으로 100g으로 환산해드리고 나머지 하나씩 띄워드릴게요. 397칼로리에 탄수화물 41.6g, 단백질 41.6g, 지방 7.9g으로 단백질 비율이 상당히 괜찮은데, 그러나 영양적으로 봤을 때 분리대두 단백이 단백질의 주요한 급원이어서 아미노산 밸런스 생각하고 먹기보다는 간식용으로 가끔 먹는 걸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사냐고? 삽니다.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일반적으로 내가 원래 과자 먹고 다이어트를 안 한다? 이 과자 눈에도 안 차요. 근데 이거 다이어트 하는 사람 한정으로 맛있어서 맨날 이것만 기다리게 할 정도입니다. 이 시즈닝이 맛있어서 무적이라기보다는 이 시즈닝과 어울리는 과자의 형태로 만들었다라는 게 장점이 큰 것 같아요. 일단 시즈닝이 많이 묻게도 했고, 사실 콩류의 곡류 느낌을 지을 순 없지만 시즈닝이 닿는 단면적을 높여서 최대한 잘 묻혔습니다. 그리고 다른 단백질 과자에 비해서 단백질 양이 높아요. 사실 이 영양성분의 경우에는 영양성분 검증을 확실히 좀 직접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만 저의 채널 모토는 기본적으로 믿고 가자 이기 때문에 저에게 지금 이 핑거팝은 치토스, 오징어 땅콩, 프링글스 맛 나는데 한 봉지에 적어도 200칼로리밖에 안 되는 완전히 완소 단백질 음식입니다. 편의점이나 이런 데 납품되는 게 아니니까 한 번씩 친구들이랑 돈 모아서 하나씩 그냥 먹어보더라도 꼭 시켜 먹어보시길 추천드리고, 이제 날이 좀 더워지는데 다들 다이어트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총점수 보시죠. 몸의 영양뿐만이 아니라 정신의 영양까지 늘 신경을 쓰시는 교양 넘치는 도던 구독자님들을 위한 파트, 도던의 개똥 철학입니다. 비극에 관한 문구를 오늘은 가져왔어요. 내 불행을 위해 울어준다면 내 눈을 가지게. 나는 자네를 잘 아네. 자네 이름은 글로스터야. 자네는 참아야만 하네. 우리 모두 울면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우리야 태어나 처음으로 공기를 마시며 앙앙 울어대던 것을 자네도 잘 알지 않는가. 우리야 태어날 때 우는 것은 이 거대한 바보들의 무대에 나왔기 때문이다. 이게 그 유명한 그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속하는 리어왕입니다. 그 모든 이야기가 해피엔딩이면 좀 좋을 것 같은데 굳이 왜 비극을 작가는 써내고 그게 또 걸작이라고 또 칭송을 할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비극은 누가 빨리 망해서 좀 처절하냐 이걸 보여주기보다 그 속에서 그 고통의 의미를 살아가려고 하는 인간의 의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밑바닥까지 떨어졌어도 결국에 그 다음 스텝을 위해 일어나는 의지라던가 그걸 돕는 사람들 혹은 수습하는 것들까지가 어떻게 보면 망조가 가득 차서 끝나버린 줄만 알았던 사건의 일부라는 겁니다. 뭐 심지어 내가 어떤 사건으로 죽어버린다 해도 내 생각과 의지를 가진 사람이 지구에 머물러 있다 그러면 아 진짜 100% 망했다 보기는 어려운 거죠. 우리 모두 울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라는 말 있죠. 나 혼자 외롭게 걷고 있는 한 걸음걸음이지만 그 속에서 여러분들만이 가질 수 있는 의미를 써내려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